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 이제 숭의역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한 이제 신축 3룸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고층에서 보는 view가 굉장히 좋은 집으로요. 조망권이 일품인 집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4bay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숨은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고요. 안방에 드레스룸, 그 다음에 별도의 팬트리 공간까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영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집장만TV 출발하겠습니다. 자, 현관 전실부터 먼저 들어가 볼게요. 자, 깔끔한 화이트톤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현관 전실이고요. 이쪽에 이제 앉는 곳이 있는데요. 이쪽에 앉아서 신발 신으시면 되세요. 앉아서 편안하게 신발 신으면 되시고, 키 큰 신발장 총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거울로 된 포인트 되어 있고요. 바닥 고급스러운 이제 타일로 되어 있어요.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기 용이하고요. 일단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간단한 유모차라든지 자전거 같은 놓기에도 용이해요. 자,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 블랙 프레임으로 된 중문이고요. 이런 식으로 스윙 도어로 되어 있어요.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은 깔끔한 화이트 톤의 컬러와 우드 톤의 컬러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진 거실이 나와요. 네모 반듯하게 정말 잘 나왔고요. 이쪽에 이제 밖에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고층에서 보는 view도 굉장히 이뻐요. 자, 이쪽 소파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급스러운 이제 우드톤 색깔로 포인트 준 거 볼 수 있어요. MD 시공 후에 필름 시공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내구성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자, 위에 상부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창문 크고 넓게 잘 빼놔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아트 월인데요. 이제 뒤쪽으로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으로 라인 조명 넣은 다음에 이제 중간에다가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MD 시공 후에 도배 마감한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위에 상부에다가는 이제 띄움, 콘센트 띄움 시공돼 있어가지고 벽걸이 TV 95인치 충분히 가능한 크기고요. 자, 아트 월과 소파월 폭 사이는 한 3m 조금 넘는 사이즈예요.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비가 와가지고 정말 아쉬운데요. 이쪽에서 밖에서 내려다보는 CCTV가 굉장히 멋있어요. 오늘 정말 비가 온 게 정말 아쉽네요. 이 영상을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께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다음에 한번 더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정면에는 이제 주방이에요. 주방 보시기 전에 바닥 보시면은 고급스러운 이제 포세린 타일 딱 들어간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눈부심 전혀 효과가 없기 때문에요. 눈 피로도도 전혀 없고요. 오히려 더 고급스러운 효과를 좀 보여줘요. 자, 그럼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흰색 화이트톤 컬러에 마찬가지로 이제 우드톤을 포인트로 줬고요. 굉장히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아일랜드 식탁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서부터 이제 선반장 돼 있어가지고 이쪽에 이제 별도의 수납 공간으로 가능합니다. 냉장고 2대 충분하고요. 비스포크 냉장고 3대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정면에 보시면은 이제 통풍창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제 뒤로 거실창과 통풍창이 맞바람 구조로 돼 있어 가지고요. 이곳 같은 경우 이제 통풍이 굉장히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하부장과 상부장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사각볼로 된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저기 문 쪽에 좀 가려 있는데요. 이쪽에 이제 3구형 가스레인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여분의 이제 보조 주방으로 사용이 가능한 공간이에요. 공간 활용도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 이제 한 개동 95세대로 되어 있어요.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오픈한 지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요. 벌써 한 70세대 정도 나왔고요. 지금 20세대 정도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한 개 층에 총 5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포룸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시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들어가는 곳은 이제 안방이에요. 자, 안방 보면은 바로 앞에 이렇게 큰 대형 사이즈 침대 들어가고요. 위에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이 나와요. 보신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DP를 하셔도 되고요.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이제 공간 활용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넓은 팬트리 공간이었었고요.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 안방 화장실은 조금 작아요. 그래도 이제 건식으로 사용하기엔 충분하고요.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블랙 컬러의 이제 수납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은 이제 넓은 베란다가 있는 베란다 방이에요. 이쪽에 이제 침대 이런 식으로 놓고서 자녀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개인적인 드레스룸이나 작업 공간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베란다인데 베란다가 굉장히 넓은 거 보이시죠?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쪽에다 이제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베란다 창도 굉장히 크고 넓게 뺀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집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호불호 없는 화이트톤 컬러의 색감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집이 정말 깔끔하고 약간 앤틱한 분위기가 나고요. 자, 세 번째 방 들어가 한번 볼게요. 자, 세 번째 방 들어왔습니다. 세 번째 방 이제 자녀가 계신 분 자녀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은 넓은 크기의 중간 방이에요. 창문 크고 넓게 빼놨고요. 고급 실크 벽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쪽에다 싱글 침대 놓고요. 이제 이쪽에서 이제 책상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메인 욕실이에요. 자, 안에서부터 보시면은 메인 욕실 넓게 잘 나온 거 보실 수 있어요. 샤워 공간 충분하고요. 이쪽에 샤워하시는 거 보면 이렇게 단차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위로 물이 넘치는 일이 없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변기랑 세면대 잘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넓고 크게 잘 나왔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이제 숭의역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위치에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가까운 학세권 위치이기도 해요. 주변 상권 잘 돼 있고 오늘 날씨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고층에서 바라보는 view와 전망이 굉장히 일품인 집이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톤 컬러에 이제 우드톤의 포인트를 줘가지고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고요. 한 개동 95세대로 돼 있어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20세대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총 5가지 타입으로 돼 있고 포룸 세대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